이천이십팔 년 아, 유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. 여기는 광명의 가학산인데요. 아침 산행을 위해서 나왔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이렇게 쏟아져 가지고 그냥 옷을 흠뻑 젖었습니다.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햇빛이 쨍 나는 때도 있지만 이렇게 소낙비가 내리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소낙비가 내릴 때는 잠시 내려놓고 뒤에서 쉬었다 가는 것도 아, 인생의 지혜인 것 같습니다. 오늘 토요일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내렸다가 지금 또 막, 아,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잠깐 사이에 저 길에 물 흐르는 것 좀 보시겠습니까? 이렇게 물이 흐르네요. 예. 여기가 광명 동굴입니다.